안녕하세요, 농부아빠TV 배미오가피 농장입니다. 자, 제가 지금 마늘 이제 부직포로 이제 월동 준비를 위해서 멀칭을 하고 있었는데, 요거 좀 알려드리면은 상당히 도움될 만한, 꿀팁이라고 해야 될까요? 자, 두 가지쯤 된다고 보시면 돼요. 한 가지는 이제 부직포를 요렇게 깔 때 부직포를 고정핀을 꼽죠. 이 고정핀이 자, 이런 식으로 생겼습니다. 그래서 이게 몇 개 안 될 때는 이거 뭐 보관하거나 뭐 사용하는데 아무 문제가 없어요. 근데 이게 한 50개, 100개 이렇게 보관한다거나 또 이런 거를 가지고 다니면서 사용하려면은 이게 이를테면은 지금 여기 몇 개는 안 되지만 막 이렇게 지들끼리 엉켜 가지고 뭐 보관할 때도 그렇고 보관하다가 이걸 꺼낼 때도 그렇고 이게 참 의외로 불편한 부분이 있습니다. 그래서 요거 제가 보관하는 법, 그리고 요걸 꺼내다가 사용하는 법, 요거 한 가지 이제 알려드리고요. 그 다음에는 자, 이제 부직포를 이렇게 깔죠. 뭐 경우에 따라서는 뭐 왕겨를 깔기도 하고 아니면은 뭐 볏짚을 깔기도 합니다. 근데 뭐 저 같은 경우에는 부직포를 깔고, 이게 어떻게 보면은 가장 간단하죠. 그래서 부직포를 깔고 이 고정핀을 박을 때, 자, 요건 제가 한 거의 2년여 동안 이제 보여드리긴 한 겁니다. 근데 뭐 요거는 뭐 아직 못 보신 분들도 있으실 수 있으니까 요건 그런 의미에서 간단하게 보여드리고요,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저는 지금 요 먼저 멀칭한 요 밭에는 그 홍산 마늘을 심었어요. 근데 요게 시기를 조금 늦게 심었습니다. 원래 한 9월 중순이나 이쯤 심었으면 좋았을 건데 저는 한 10월 초중 요때 홍산 마늘을 심었습니다. 그래도 지금 많이 올라왔어요. 거의 한 이쯤? 한 20cm 좀 안 되게 이렇게 자랐습니다. 이미 홍산 마늘은. 그리고 옆에 여기는 일반 그 육조, 한지형이죠. 육조 마늘을 심었고, 얘네들은 이제 싹이 싹 터 올라오기 시작했습니다. 그래서 한 요쯤 이제 터 올라와 있어요, 여기는. 그래서 많이 추워지고 바람에 마르고 뭐 이런 부분, 그리고 이제 동해, 그리고 건조해, 요런 거를 예방하고자 요렇게 부직포로 멀칭을 합니다. 그래서 더 추워지기 전에 딱 요 시기쯤엔 이제 부직포를 이제 덮어줘야 되겠죠. 물론 추운 지방은 조금 더 이제 일찍 하셨을 거고, 저 밑에 따뜻한 지방은 뭐 이렇게 덮지 않는 데도 많이 있을 겁니다. 하지만 이제 중부 지역 같은 경우에 뭐 한겨울철에 뭐 영하 10도 이하 이렇게 내려가는 경우에는 이런 걸 해줘야지 이 땅이 말랐다 얼었다 말랐다 얼었다 이러면서 수분이 증발되고 땅이 들뜨고 이 마늘이 뿌리가 끊어지면서 말라 죽지 않고 뭐 이런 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이렇게 덮어주는 겁니다.
좀 말이 길었네. <laughs> 자, 그럼 먼저 제가 고정핀 보관하고 어떻게 이제 왔다 갔다 꺼내 쓰는지 그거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. 제 이 부직포 고정핀 보관하는 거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. 차근차근 보시면 돼요. 좀 지저분하긴 하지만 어쨌든 이제 제가 여기 그 공구며 뭐 이런 것들 보관하는 데인데, 자, 저기 여기 보이시나요? 자, 가보겠습니다. 자, 고정핀을 저는 이렇게 보관을 합니다. 보면은 이거 그 행거대예요. 행거대 <laughs> 주워다가, 자, 여기 깍파이프를 위에다가 옆에 걸어 놨는데 여기에다 이게 행거대가 싹 들어갑니다. 자, 이런 식으로 행거대에다 보관을 해요. 그래서 한 이 옆에가 한 이 정도만 들어가 주면은 이 옆에 늘어나죠. 여기까지 핀을 꽉 채워도 다 잘 버팁니다. 실제로 제가 지금 마늘밭 부직포를 덮느냐고 핀을 많이 빼가서 그런데 기존에는 여기까지 이만큼 이렇게 차 있었어요. 그래서 안 쓸 때는 이런 식으로 보관하면은 아주 좋습니다. 그리고 이제 지가 알아서 이렇게 정리가 되죠. 자, 요거를 가져갈 때 어떻게 가져가냐, 자, 보시죠. 자, 지금 여기 그대로 뺀 거예요. 이렇게 뺀 다음에 저는 이제 <laughs> 이 그 리어커, 외발 리어커를 가지고 여기에다가는 부직포, 제가 항상 재활용을 하다 보니까 말아놨던 부직포를 싣고, 자, 이 사이드 여기를 활용해서, 자, 이렇게 돼 있는 거 이렇게 딱 내가 필요한 만큼 이거 이렇게 써 놓고, 아, 요만큼 쓰겠다 싶으면은, 자, 이런 식으로 가져갑니다. 깔끔하죠? 네, 깔끔하죠? 자, 이렇게 가져가서 여기서 이제 핀을 뽑았을 때, 그때는 자, 요거 그냥 철사에다가 호스 껴서 만든 겁니다. 핀 이만큼 잡아서 이렇게 하고, 또 이만큼 잡아서, 자, 이렇게, 자, 이런 식으로, 네, 무슨 그 옛날 만화에 보면 따발총 <laughs> 뭐 그런 같이 이렇게 쭉 해서, 자, 요렇게 한 거 딱 요렇게 보관하시면 참 좋아요. 그리고 이제 꺼내오기도 좋고, 나중에 남은 거 다시 정리해 놓기도 좋고, 예, 뭐 어디 없어질 일도 없고, 뭐 발에 치일 일도 없고, 참 좋긴 좋은 것 같습니다. 꼭 요렇게 한번 해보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에는 요거 핀 꼽는 거. <laughs> 사실 요거는 제가 작년, 재작년 영상에도 이제 올려드렸고, 거의 제가 처음일 거예요.
자, 이렇게 간단하게 이 하우스 파이프에다가 나무 두 개를 이렇게 피스로 이제 고정을 했죠. 그리고 나무는 이런 식으로 깎아 놨습니다. 그리고 요 가운데 보면은 자, 그렇게 세지 않은 자석이 하나 들어가 있어요. 자, 이런 식으로 자석을 이용해서 이제 부직포 핀 요걸 하는 거는 제가 최초예요. <laughs> 그래서 요거 실제로 이제 박는 거는 제가 작년 영상, 재작년 영상 요거 살짝 가져와서 보여드리고, 간단하게 요게 어떻게 되냐. 자, 보여드렸다시피 부직포 핀을 여기다 이렇게 걸어서 갖고 다니게 돼요. 뭐 이만큼 여기까지 한 100개, 200개 이렇게 걸어서 갖고 다닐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딱 하나씩 빼가지고 여기다 살짝 탁 놓으면은 자석에 이렇게 붙게 돼 있습니다. 그냥은 안 떨어지죠. 하지만 이 자석이 강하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거꾸로 해서 땅에, 부직포의 땅에 딱 싹 박히게 되면은 그냥 요 힘으로 요건 떨어집니다. 그래서 요만큼 남게 돼요. 요거는 뭐 발로 밟아서 꾹 눌러도 되고, 아니면 이 끝으로 다시 한번 이렇게 싹 누르면은 들어가게 되는 거죠. 그래서 요거 부직포 박을 때 요거 좋아요. 허리 굽힐 필요도 없고 쏙쏙 잘 들어가고 힘도 잘 받고, 나중에 뽑을 때 자, 이 바닥에 착 달라붙어 있는 요 부직포 핀 뽑을 때도 일이죠. 나중에 뭐 한 몇 개월 지나서 봄에 뽑을 때 뭐 쇠꼬챙이나 아니면 홈이나 아니면 요런 것들 가지고 이렇게 찝어서 빼야지 그나마 잘 빠지지, 그냥 손으로는 이게 잘 안 빠집니다. 겨우내 이게 꽝이 딱 잡고 있어 가지고. 근데 자, 요거 반대편에 자, 요거 이걸 뭐라 그러더라? 하우스 파이프 그 연결하는 그거 자른 겁니다. <laughs> 잘라 가지고 여기다 이렇게 붙여 놓은 거예요. 요걸로 자, 지면에 이렇게 핀이 박혀 있을 때 요걸 거꾸로 돌려서 이렇게 해서 딱 걸고 싹 하면은 또 잘 빠집니다. <laughs> 그래서 요거 하나면은 아주 좋았습니다. 요거는 만드는 영상은 제 예전 영상이 있으니까 요거 링크로 올려 드릴 테니까 참고해 주시면 되겠네요. 자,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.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
큐!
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